여기 항구가 진짜 마음에 들고 좋습니다. 넓고 슬로프도 있고 뭐 물에 발대이잖아. 잠깐만, 내가 이거 실어가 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와, 이 무거워. 어휴, 언니, 이거 방석 잠깐만 갈아줄게. 아, 모시고 다니기 힘듭니다. 이게 이 끈이 뭐냐면 혹시나 또 이게 물에 빠지고 하면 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여기 끈 묶었습니다. 안전을 위한. 100마리 잡자. 우리 출연자가 부끄러움이 많아가 말이 없더라도 시청자님들 양해해 주이소. 가봅시다. 어자. 저하고 배스 낚시는 한 번씩 했는데 바다 한 처음 데리고 왔는데 발통 안 올리고 그냥 갈 뻔했다. 발통 안 올리면 배가 속도가 안 나오거든. 니하고 같이 오니 내가 정신이 없어갖고. 가봅시다. 준비됐나요? 좋다. 마누라하고 같이 오니까 나만 좋은 거 아이가. 우리 오늘 황제 낚시 한번 시켜줍시다. 가봅시다. 오빠 달려 하면 좀 오빠 달려. <laughs> 좀 해라 좀. 이제 촬영에 협조 좀 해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 출연자가 조금 다소 까칠하고 말이 없어도 이해해 주이소. 부끄러움이 많아가 이 촬영하는 거 싫어하는데, 자, 보시면 이 보트가 2인용이다 보니까 노도 없고 해서 예비 동력 가이드 모터 18파운드 짜리 하나 달았습니다. 뭐 혹시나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매년 오는 곳이라서 어느 정도 포인트를 알고 있는데, 지금 보면 이쪽에 동그란 점 막 찍어 놨잖아. 이쪽에 이제 제가 오징어 잡았던 장소인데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내나 섬 근처야. 저쪽에 가면 되거든요. 내가 니 안고 그 아까 보트 태우는 그 장면을 썸네일로 써야겠다 야. 아, 사람들 부러워하면 곤란한데 또 막 나한테 안기고 싶어가 난리 나는 거 아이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까따삐야다 까따삐야. 지금 거의 최고 속도인데 속도가 2명 타고도 보시면 10km 나옵니다. 10km. 배가 이게 부력이 좋아서 잘 나가요. 1인용 둘이 탈 때보다 확실히 속도가 훨씬 잘 나옵니다. 요즘 갑오징어가 상황이 안 좋은 건지 조행기가 별로 없어서 오기 전까지 상당히 고민을 했는데요. 나올 때 됐을 겁니다. 자, 오늘 뭐 맨땅에 헤딩 개깡 치더라도 오늘 뭐 와이프하고 이렇게 바람 쐬는 걸로 만족하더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아닙니까, 도전. 네, 잘 잡힌다 하는데 막 가가 잡는 것보다 이 뭐 낚시 유튜버가 이래 사람들 잘 안 오는데 와가 또 정보도 보여드리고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 갑오징어 낚시가 쉽잖아요. 쉬워서 이게 참 좋아. 이게 그냥 내려가지고 그냥 줄줄 그냥 쭉 끌고 가면 그냥 알아서 와서 물어주거든요. 있으면. 사용한 낚싯대는 BC582 MCT 빅소드 잉크라는 모델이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팁이 메탈이야. 이게 팁이 메탈이라서 이렇게 막 이렇게 휘어도 절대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낚시 처음 하시는 초보자나 뭐 잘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충분히 다뤄서 잘 쓸 수 있어서 낚싯대 준비됐습니다, 마님. <laughs> 오케이. 이제 채비 내리면 돼. 내리고 그냥 바닥에 대요. 바닥에 대었나?
바닥에 돼 있는데.
그래가 이제 살 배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 그러니까 있으면 와서 야들 문 딱 들었는데 뭔가 쫀쫀하게 막 약간 묵직하잖아. 그러면 들고 그냥 감으면 돼. 자, 저는 스피닝 장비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팁런 때인데 팁런도 하고 뭐 갑오징어 잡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에라이, 뭐야 이거. 아이, 노안이 와갖고 풀기 힘들다. 자, 비도 안 난다. 자, 됐다. 아유, 고도의 집중력. 이럴 때 시청자님들 짜증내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럴 때일수록 잘해줘야 돼, 친절하게. 나 오늘 잘 보고 배우고 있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근데 입질이 없노. 지금 이게 쓸데없는 소리 할 때가 아닌데. 가볼래? 어디로 가야 하나. 사이가 복잡하고 해가 여왔더만. 일단 한 3, 40분째 지금 입질은 없는데요. 한 2시간 동안 개깡 치면 집에 가야겠지. 니 한 마리 잡으면 나도 낚시해야겠다. 난 샌드위치나 물란다. 이 쭈까 빵 물래? 어? 왜? 멀미하나? 자, 시청자님들 한 3, 40분 나갔는데 입질 없고 이럴 때 뭡니까? 이 간식 먹고 놀다 가야지. 뭐 소풍 왔는데. 와, 꿀맛이냐. 와, 원래 고기 못 잡고 이건 빵무도 맛이 없는데 오늘 맛있다. 네가 있어서 그런가? 까줘. 친절한 서비스.
아니, 너무 나오게 하지 마.
알았다. 자, 안녕하세요. 갑오징어 하시는 거예요? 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감자에서 고구마 사이즈?
아, <laughs> 아, 있긴 있구나.
갯바위 가까이 붙어서 해야 돼.
아, 가까이 붙어서 해야 되는구나.
예, 한 10m권 이내, 7m, 8m.
10m 이네요. 아,
깊은 데는 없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현지인 선장님한테 조언을 얻어가지고 다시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다는 믿음이 생겼어. 어따, 한 마리 잡기 힘드네 오늘.
내가 와서 그래.
우리 마님이 어복이 없어. 가보시오. 오늘 고생이 많다. 씹질 없노? <laughs> 바이킹, 바이킹. 아유, 감사합니다. 안 주셔도 되는데. 아니 뭐 근데 입질 오던가요, 사장님?
예?
입질 있어요?
아, 지금 뭐 문어 조그만 거밖에 없네.
아, 오징어는 지금 안 되나요?
갑오징어 지금 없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저기 좌대 있잖아요.
예예.
저기 여기 살짝 훑어보세요. 계속 물이 이렇게 싹 가니까.
아, 저 자대 앞에 가서. 사장님, 저기 가보겠습니다. 예. <laughs> 돌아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 9시입니다. 낚시 시작한 지 한 3시간쯤 됐는데 입질함 없네요. 와, 이 조행기가 없는 이유가 있었어.
아이, 추석 때, 씨. 오징어 튀김 해 먹을래 했더니.
<laughs> 그러게, 명절에 오징어 튀김 해몰랐겠디. 실패다.
똑바로 와야지, 똑바로.
뭐를
낚시인들 와야지. 낚시인들 왜 안 왔어?
<laughs> 이럴 줄 알았나 내가.
아, 진짜.
왔는 것 같은데? 자기야? 진짜 왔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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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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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뭐야?
빠따. <laughs> 니한테 니하고 홀켰다. 잠깐만. 야, 잡았습니다. 우와, 감동의 계란. 와, 시청자님들 이거 한번 보십시오. 겁나 귀엽다. 완전 열쇠고리 열쇠고리. 아, 뭐 작아도 뭐 할 거 다 하네요. 뭐 먹물 뭐 오만상 싸가지고 보트에 그래도 먹물 한 방 묻혔습니다. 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시청자님들. 와, 완전 애기다 애기. 요거 완전 너무 귀여운데? 한 5cm 정도 되는. 아. 자, 진짜 포기하고 가기 10분 전이었습니다. 마지막이다 싶어가지고 여기에 약간 물골 있는데 내놨는데, 아, 완전 애기지만 한 마리 했고요. 지금 서해안은 갑오징어 시즌 한창인데, 아, 오늘 약간 또 모두가 예라고 할 때 아니요 외쳐보자 싶어서 남해 여기 조행기도 별로 없고 한데 도전이다 싶어서 왔는데, 아, 저 혼자 와서 뭐 이렇게 좀 안 잡히면 상관없는데 집사람하고 오랜만에 진짜 1년 만에 같이 이래 낚시 왔는데 잘 안 돼서 좀 아쉽네요. 선원을 볼 면목이 없다. 꽝 영상 올릴 수 없어서 열심히 해서 요거라도 잡았고, 자, 아름답게 방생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가라. 고맙다. 너 때문에 그래도 오늘 죽지 말고 잘 가. 가 빨리. 배를 좀 눌렀더만 아가 정신을 못 차리네. 가가 잘 살아야 될 낀데. 자, 갑오징어 방생을 끝으로 하선하십시오. 자, 아이고 시청자님들 오늘 개고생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집사람하고 같이 와가 좋은 추억 하나 또 만들고 갑니다. 얘 뭔데? 숭어 아이가? 내가 잡아볼게. 택도 없지, 씨.
내 일할 줄 알았다.
숭어가 한 마리 있어가 잡아볼라 했는데, 아, 안 잡히네. 거의 풀 간조 때도 여기는 런칭이 가능할 것 같아요. 슬로프가 안 끊어지네. 아, 오늘 하루도 재미있게 놀다 갑니다.